지난주 폭설에 이어 한파가 몰아친 가운데 강원 유명 등산로에는 설산을 즐기려는 관광객들로 북적거렸습니다. 추위를 기다려온 고지대 덕장에선 명태를 거는 작업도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현장에 정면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해발 860m, 대관령 인근 겨울산이 온통 하얗게 변했습니다. 눈 덮인 등산로를 관광객들이 조심조심 오릅니다. 매서운 칼바람이 옷깃을 파고들지만 설경이 선사하는 장관에 발걸음이 한결 가볍습니다.
진짜 우리나라에 이렇게 멋진 산이 있나 싶을 정도로 아름답고요. 이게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눈산이. 그래서 날씨만 맨날 보면서 준비를 했어요.
산줄기를 따라 겨울 등산로 곳곳에서 종일 관광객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이곳 대관령의 최저 기온은 영하 17도 아래까지 내려갔습니다. 바람까지 다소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떨어졌습니다. 한파 속 황태 덕장에는 어느 때보다 활기가 넘칩니다. 명태를 너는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겁니다. 최근 따뜻한 날씨가 이어져 걱정이 많았기 때문에 매서운 추위가 반갑기만 합니다. 겨우내 내걸릴 명태는 내년 봄 황태가 돼 출하될 예정입니다.
얼었다가 눈도 맞고 녹다 다시 얼고 반복해서 하면서 그 고기 맛이 나오는 거예요.
본격적인 한파가 시작되면서 다음 달 27일 개막하는 대관령 눈꽃 축제도 계획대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산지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 아래까지 떨어지는 등 추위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KBS 뉴스 정명구입니다.